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엉거주춤입니다. 엉거주춤입니다. 여러분이 저게 무슨 뜻인지 너무나 잘 아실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해 주셨고 아마 여러분이나 저나 모두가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방법이 이렇게 예배드리는 것, 신앙생활하는 것, 직장생활하는 것, 가정의 삶, 이게 맞는 것인지 틀리는 것인지 우리 지금 구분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렇게 하지도 못하고 저렇게 하지도 못합니다. 어떻게 할 바를 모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지금 우리 자녀들을 학교 보내는 겁니다. 학교를 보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찬반이 아주 극명하게 갈라져 있습니다. 학교 보내는 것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현재 우리들이 어떻게 해야지만 이 일을 잘할 수 있고 또 해결할 수 있는지를 그 방법을 우리가 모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자신감을 상실했습니다. 자신감을 잃고 있습니다. 우리가 과거에는 어떤 일을 할 때 그래도 계획이 있었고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 자신감마저 잃어버렸기 때문에 우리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이 엉거주춤하고 있는 겁니다. 과연 우리가 나가야 될 것인가? 나가지 말아야 될 것인가? 일어나야 될 것인가? 앉아야 될 것인가? 머물러야 될 것인가? 떠나야 될 것인가를 결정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그런 것을 우리들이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에 우리와 똑같이 엉거주춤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주 엉거주춤합니다. 그 사람 바로 세리 마태가 됩니다. 여러분 말씀 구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그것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자, 예수님께서 세리 마태를 부르셨습니다. 내 제자가 되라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마태의 어떤 언행이나 행동이나 어떤 그런 모습을 보고 부르신 것이 아니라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그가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의 인격을 보신 것이 아닙니다. 그의 행동을 보신 것이 아닙니다. 그의 언행을 보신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이 세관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를 부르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앉아 있다는 단어는 헬라어로 보면 분사형입니다. 현재형입니다. 수동태입니다. 그런데 중간태를 썼습니다.
이 중간태라는 것은 우리 영어나 한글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게 제가 여러분에게 중간태가 뭐라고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 그렇게 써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 나는 학교에 간다. 능동태입니다. 나는 학교에 가야만 한다. 수동태입니다. 그 능동과 수동의 중간 모습입니다. 학교를 가긴 가는데 내 뜻도 있지만 동시에 내 뜻이 아닌 뜻도 포함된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러게 영어나 한글로는 이 중간태를 설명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는가입니다. 마태는 세리로서 사람들에게 각종 세금을 부과할 수 있습니다. 통행세를 부과합니다. 다리를 건너갈 때마다 다리 세금을 받습니다. 인두세를 부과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세금 목록으로 사람들에게 세금을 거둘 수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미국 살아가지만 가장 두려운 미국의 기관 중에 하나가 IRS입니다. 그러기에 당시의 사람들은 세리를 두려워했습니다. 그 사람이 세금을 때리는 것에 따라서 세금을 내야 했기 때문입니다. 왜 내야 했나? 당시의 세리는 누가 뒤에서 그 잡을 보장했냐면 로마 정부였습니다. 로마 정부가 그 세리의 그 잡과 그 하는 일을 허락해 주었습니다. 그러기에 마태는 세금을 부과하고 적정한 세금의 목표액을 달성해서 로마 정부에다 내고 나머지는 자신이 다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세리라는 직업은 엄청난 이권이 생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를 풍족하게 만들었습니다. 좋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사람들로부터 멸시와 조롱을 당했습니다. 당시에 똥 푸는 사람과 그리고 가죽을 만든 피장을 세리와 똑같이 취급했습니다. 똥 푸는 사람에겐 똥냄새가 납니다. 가죽을 만드는 피장에겐 가죽 썩은 냄새가 납니다. 세리에게 무슨 냄새가 난다고 생각을 했냐면 당시 사람들 돈 냄새가 난다는 겁니다. 돈 썩은 냄새가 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세리를 똥 푸는 사람과 피장과 똑같이 취급했다는 겁니다. 그것뿐만 아닙니다. 세리를 또한 어떻게 취급했냐면 매국노입니다. 로마의 앞잡이입니다. 그들을 대신해서 세금을 거둡니다. 또한 세금을 착취합니다. 거짓으로 걷어갑니다. 자기들이 갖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은 죄인입니다. 그들은 성전에 가서 제사도 드리지 못했습니다. 세리들은 제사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인이 됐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세리 마태는 그 세관의 자리에 앉아 있지만 좋은 자리입니다. 그에게 돈을 보장하는 겁니다. 권위를 보장하고 명예를 보장합니다. 그러나 사람들로부터 각종 욕을 먹습니다. 비난을 받습니다. 질타를 당합니다. 그러기에 그는 그 자리를 떠나고 싶습니다. 떠나고 싶지만 떠나면 돈이 생기지 않습니다. 머물고 싶습니다. 그러나 머물면 그는 각종 수치와 모욕을 당합니다. 그러기에 그 자리가 엉거주춤한 겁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이 그가 엉거주춤하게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엉거주춤한 상태에 있습니다. 무엇을 결정하거나 무엇을 하려고 할 때에 우리는 확신을 갖지 못합니다. 코로나라는 것에 의해서 우리는 엉거주춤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에 예수님께서 마태 보고 나를 따르라 하십니다. Follow me 합니다. 네 길이 틀렸다는 겁니다. 네가 앉아있는 곳이 맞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어나서 나를 쫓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마태가 일어나서 예수님을 쫓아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에게 한 가지 불만이 생깁니다. 어떤 불만이 생기냐면 예수님은 마태에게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나를 쫓으라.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세리 마태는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2020년에 엉거주춤하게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다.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엉거주춤한 겁니다. 그러기에 저는 성경을 볼 때마다 불만이 뭐냐면 왜 하나님은 마태에게는 직접 말씀하시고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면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지 않는가 합니다. 왜 꿈으로도 말씀으로도 하나님이 예수님이 직접 우리에게 무슨 무슨 일을 어떻게 저렇게 하라고 말씀하지 않는가 합니다. 우린 여기에 대해서 불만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불만은 옳지 않은 겁니다. 옳지 않은 겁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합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많이 직접 들은 사람이 엘리야입니다. 여러 사람이 있지만 엘리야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귀로 들은 사람이 됩니다. 근데 열왕기상 18장과 19장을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그가 바알의 선지자 450명을 갈멜산에서 죽입니다. 그럴 때 이세벨이 내가 저 엘리야를 죽이겠노라고 그렇게 선언합니다. 그럴 때 그 엘리야가 숨습니다. 죽겠다고 숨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직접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귀로 수없이 들은 엘리야가, 여자가 이세벨이 내가 너를 죽이겠다고 할 때에 그는 두려워 숨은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동굴에 숨었습니다. 갈멜산, 호렙산 동굴에 숨었습니다. 여러분, 당시의 동굴은 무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성경이 우리에게 암시하는 것은 뭐냐면 엘리야가 나는 죽은 목숨이라는 겁니다. 나는 죽었다는 겁니다. 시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나는 이 동굴에서 나가지 않겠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열왕기상 19장 9절을 보면 하나님이 직접 엘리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야, 너 동굴에서 나와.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엘리야가 나옵니까? 안 나옵니다. 동굴에 머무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의 귀에 대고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나와라. 엘리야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여기서 죽겠나이다. 나는 나가지 않겠나이다. 뭘 얘기하는 겁니까? 여자의 말이 하나님 말씀보다 센 겁니다. 엘리야의 고집이 하나님 말씀보다 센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날 우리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셔 나에게 직접 말씀하시면 나는 이 문제를 이기고 나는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나타나만 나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타나도 우리 세상의 말 듣습니다. 사람의 말 듣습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서 직접 말씀하셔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 들을 것 같지만 내 고집에 당합니다. 내 고집이 더 세다는 겁니다. 이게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서 말씀하셔도 우리는 그 말씀 듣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게 불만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하시는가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엘리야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말씀하는 것보다 더 강력하게 뚜렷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오늘 우리의 영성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예수님은 오늘도 엘리야가 직접 귀로 들은 것보다 더 뚜렷하게 확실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다시 제가 엘리야 얘기를 합니다. 열왕기상 19장을 보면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나타나셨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뭘로 나타나셨냐면 처음에 바람으로 나타나셨습니다. 바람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이 바위를 쪼개고 산을 쪼개버렸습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그 바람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그 바람이 지난 간 후에 지진이 났습니다. 지진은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의미합니다. 지진이 난 후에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그 지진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하더라. 그리고 마지막에 불이 나타났습니다. 불이 나타난데 불이 나타난 다음에 성경은 다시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 계시지 아니하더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뭘 얘기하는가 합니다. 하나님이 엘리야 앞에 나타나셨다고 하는데 그 하나님이 엘리야 앞에 계시지 않은 겁니다. 나타나시지 않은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나타났다고 말씀합니다. 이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러나 나타나지 않으십니다. 이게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하나님이 어디냐? 어디냐고 질문하는 게 지극히 정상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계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이 놀라운 걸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엘리야가 세밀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말씀합니다. 세밀한 소리를 들었다는 겁니다. 그 세밀한 음성을 듣고 엘리야가 동굴에서 나갑니다. 죽지 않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세밀한 음성이란 히브리어 의미는 들리는 것 같지만 들리지 않는 소리입니다.
귀에 들리는 소리 아닙니다. 뚜렷하게 들리는 소리가 아닙니다. 그 세밀한 음성을 듣고 엘리야가 동굴에서 나갑니다. 그 이세벨의 죽음의 공포를 이겨냅니다. 이게 바로 음성이라는 겁니다. 세밀한 소리가 들리고 있다는 겁니다. 세밀한 소리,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들리는 것 같지만 들리지 않는 소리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세밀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 겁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마음에 들려지는 소리입니다. 우리 영혼에 들려지는 소리입니다. 여러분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여러분 마음속에 들려지는 음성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집에서 성경을 보실 때 그 성경을 펴놓고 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밀하게 말씀하십니다. 들리는 것 같지만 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있는 것 같지만 있지 않다는 말씀이 됩니다. 우리에겐 이 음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코로나로 엉거주춤합니다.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떤 결정을 해야 될지, 우리 교회가, 여러분의 가정이, 사업이 어떻게 될지를 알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겐 세밀한 음성이 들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마음속에 우리 양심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엘리야가 귀로 들었던 그 말씀보다 더 강력합니다. 세리 마태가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던 것보다 더 강력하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영성이 되어야 됩니다. 이걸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성부 하나님은 계시의 하나님입니다. 말씀하신 하나님입니다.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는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말씀의 하나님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말씀하신 하나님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양심과 우리의 영적 상황을 통해서 말씀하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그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기에 단호하게 살아야 됩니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걱정이 있습니다. 염려가 있습니다. 과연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맞는가 틀리는가? 그러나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할 때에, 성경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서 들려준 말씀이 있을 때에 그 말씀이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음성을 들으면 우리는 엉거주춤하지 않습니다. 단호하게 결정하며 나아갈 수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시대에, 코로나로 살아가는 이 시대에 엉거주춤한 것 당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있는 것 같지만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들려지는 소리입니다. 그러나 그 귀는 우리 귀에 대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보다 더 크고 강력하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새로운 걸 요구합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세리 마태가 예수님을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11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당시에 세리가 세리와 함께 식사를 하면 그 사람은 세리가 됐습니다. 예수님이 세리 마태 집에 가 식사를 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냄새나는 자가 된 겁니다. 돈 냄새 나는 자가 된 겁니다. 매국노가 되는 겁니다. 죄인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리새인들이 묻습니다. 어떻게 세리와 함께 식사하느냐고 그렇게 묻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죄인이라고 합니다. 세리를 죄인이라고 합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세리 마태를 죄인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지 못하면 우리는 다른 사람을 죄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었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을 죄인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세밀한 음성을 듣는 증거가 뭐냐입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이게 증거가 뭐냐? 한 가지입니다. 내가 지금 나의 죄를 보고 있는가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지금 내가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거기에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는 결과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었다면 나는 죄인입니다. 너는 의인이라는 겁니다. 제가 그 신앙생활하던 곳이 그 나성영락교회 김계영 목사님이 계시는 곳이었습니다. 초반에 이제 제가 그곳에 우리 김계영 목사님이 계실 때 신앙생활 했는데, 그때 김계영 목사님이 설교 중에 예화를 하신 것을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때 아주 오래전이죠. 벌써 30, 40년 전이죠. 김계영 목사님이 저 중부지방에 그러니까 그 군인들하고 결혼해서 사는 한국 분들이 많은 곳에 부흥회를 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국제 결혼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 곳에 부흥회를 가셨습니다. 부흥회를 가셔서 부흥회를 하는데 어떤 한 분이 목사님에게 간곡히 부탁하는 게 우리 집에 와서 꼭 식사를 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이제 그 집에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에 차 안에서 그 이제 운전하시는 분이 그랬겠죠. 그 집에 아들이 하나 있는데 이 동네에서 최고의 말썽꾼입니다. 마약을 하고 학교는 중퇴를 하고 폭력을 하고 감옥에도 몇 번 갔다 온 아들이 그 집에 있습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듣고 이제 목사님이 가신 겁니다. 그리고 식사 후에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그 어머니 되시는 분이 아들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아들은 감옥에도 갔다 오고 마약도 하고 형편없는 아들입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목사님은 오랜 동안 교인들을 많이 만나고 그런 아들을 둔 어머니들이 얘기할 때 그 고통스러운 얼굴, 슬픔의 얼굴, 괴로운 얼굴을 하는데 그 어머니는 그렇지 않더라는 겁니다. 얼굴이 굉장히 밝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밝은 표정으로 얘기하니까 목사님이 속으로 좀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아들이 저렇게 속을 썩이는데 저렇게 밝은 표정으로 얘기할 수 있는가 라는 생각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니, 자매님이 아들이 그렇게 속을 썩인다면 당신 마음은 지옥과 같은 마음이 될 텐데 어떻게 얼굴을 보니까 천국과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라고 그렇게 질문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어머니가 하는 말이, 목사님, 나는 우리 아들보다 더 악한 죄인입니다. 더 악한 죄인입니다. 제가 우리 어머님, 우리 부모님의 속을 썩였는데 우리 아들이 썩인 것에 비하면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어머니가 하는 얘기가, 나도 죄인인데 물론 우리 아들이 잘못하고 있지만 그 아들을 내가 어떻게 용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까? 그 아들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까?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를 용서할 수밖에 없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거기서 우리가 한 가지를 배워야 됩니다. 우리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고 우리가 죄인이라면 우린 그 누구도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 누구도 죄인이라고 탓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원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 냄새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똥 냄새나고 썩은 가죽 냄새나고 돈 냄새나고 욕망과 야망의 냄새를 풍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내가 죄인이라면 우린 그를 용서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엉거주춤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무엇에? 사람 사랑하는 것에. 사람 용서하는 거 엉거주춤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사람 앞에서 엉거주춤한 이유는 뭐냐면 우리 자신이 잘났기 때문입니다. 내가 훌륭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보다 낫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내가 정말로 죄인이라면 우리는 누구라도 용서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엉거주춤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게 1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내가 긍휼을 원한다는 겁니다. 내가 죄인을 원한다는 겁니다. 나는 의인을 찾으러 오지 않으셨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게 나의 긍휼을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긍휼은 영어 번역 보면 compassion입니다. 이 compassion은 뭐냐면 내가 갖고 있는 마음을 너도 가지라는 겁니다. 그러게 com입니다. 똑같다는 것, 패션, 마음, 감정이라는 겁니다. 너와 내가 똑같은 마음을 갖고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어떤 의미가 되냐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우리와 똑같은 자리에 와 계시는 겁니다. 내가 엉거주춤하며 불안해하며 좌절하며 낙심하며 있는 그 가운데 우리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와 똑같은 마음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게 죄인을 부르러 오신 분입니다. 우리가 당한 상황을 하나님이 모르시고 무시하시고 죄가 있다고 책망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내가 오늘 아프고 당하고 넘어지고 깨진 상태에 우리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당하고 넘어지고 깨어져 보셨기에 우리를 이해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의 영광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믿는 이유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 제가 누구라고 말씀하지 않지만 권사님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평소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제가 심방 가면 꼭 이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당하는 고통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당하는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당하시는 고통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지식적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시고 우리 죄를 구하셨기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 고통당하셨다. 이건 우리가 지식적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지식에서 경험으로 살고 있는 겁니다. 우리들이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통을 내 삶 속에 받아들이고 그걸 내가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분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세상에 이기지 못할 것이 없다는 겁니다. 세상을 이길 수 있다고 그분 말씀하십니다. 그분의 일생을 얘기를 들어보면 아픕니다. 빼앗김이 있었습니다. 깊은 상처가 있었습니다. 사람부터 조롱과 아픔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고통과 자신의 삶을 비교해보며 그 아픔과 고통을 이겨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우리가 갖고 있는 영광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갖고 있는 특권이란 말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바로 생각한다면 우리는 절대로 엉거주춤하지 않습니다. 오늘 세상이 주는 두려움과 아픔이 있지만 우리는 얼마든지 당당하게 떳떳하게 나아갈 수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정말로 사랑하던 것, 내 목숨 바쳐 하던 것, 사업이건 학업이건 문화건 예술이건 정치건 경제건 사회건, 여러분 뭐 하나 지금 제대로 남아있는 것이 있습니까? 다 무너졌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건 뭐냐? 우리 자신뿐이 없습니다. 여러분 자신 속에 지금 뭘 채우려고 하시는 겁니까? 우리가 이렇게 무너진 것을 본다면 이 무너진 것이 믿을 만한 것이 못 되는 겁니다. 시간 속에 다 사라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나가야 되는 겁니다. 오늘도 이렇게 무너지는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선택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생명은 짐승의 생명과 다를 바 없습니다. 이렇게 살다 죽는 겁니다. 한 줌의 흙이 되는 겁니다. 끝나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부활과 영원한 생명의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비록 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만 우리에게 하늘나라가 있고 영원한 생명이 있고 진리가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다르게 사는 겁니다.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엉거주춤하지 않습니다. 단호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따라 우리가 단호하며 결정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불안과 염려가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불안과 염려가 있지만 우리가 그 영원한 생명과 하늘나라를 확신한다면 그렇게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공포를 느끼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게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그 세리 마태, 엉거주춤하게 앉아있는 마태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세밀한 음성을 주십니다. 여러분, 그 음성 얼마든지 들을 수 있습니다. 가장 강력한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여러분, 그 음성을 듣고 여러분은 한 가지 증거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그 증거는 뭐냐? 사람을 사랑하는 겁니다. 자식을 사랑하고 아내를 사랑하고 남편을 사랑하는 겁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부활로 말미암아 세상을 얼마든지 이길 수 있습니다. 이걸 믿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